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금감원장이 어마어마한 발언을 했습니다. 이 발언을 토대로 은행권에 넣어놓은 고객들의 자금이죠. 보통 예금으로 많이 넣어놓고 적금으로 넣어놓고 하는데 그 고객들의 자금이 굉장히 위험해졌다. 아직 시행된 건 아니지만 그게 적용이 될 경우, 금감원장의 말처럼 적용이 될 경우 내 돈 가지고 장난질 굉장히 많이 칠 수밖에 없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요거 때문이라는 건 아니고 금감원장이 우리은행 횡령에 대해서 본점의 최대치로 책임을 물을 것이다. 100억 원대 횡령이 나왔죠. 요것에 대해서 본점의 최대치로 책임을 묻는다. 요것 때문에 내 예적금이 위험해질 가능성은 없죠. 오히려 법이 강화되면 횡령하기는 더 힘들어질 것이고, 예를 들어서 10억 횡령했는데 징역 한 5년 나온다. 그러면은 연봉 2억이니까 할만한데 10억 횡령했는데 징역 한 100년 나온다. 그러면은 연봉 1,000만 원이니까 누구도 그런 횡령은 웬만하면 안 하겠죠. 진짜로 사채업자들한테 쫓겨가지고 횡령해서 돈 갖고 사채업자한테 맨날 시달리느니 감옥에서 따신 콩밥을 먹겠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면 웬만하면 횡령을 안 하겠죠. 감독 규정상 허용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본점 지점의 책임을 최대한 엄정하게 물을 계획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문제는 이 횡령을 정말 엄정하게 물을 수 있을 것이냐. 왜냐면은 비슷한 시기에 횡령죄에 대해서 굉장히 관대하게 나왔기 때문에 그 부분이 의심이 된다는 소리예요. 자, 요거보다 더 큰 횡령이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 자, 새마을금고에서 11년 동안 고객돈 130억 원을 빼돌린 직원들이 있다. 근데 엄정하게 묻는다. 6월 19일 기사죠. 그리고 같은 6월 19일 기사인데 오히려 항소심에서 감형을 받았다. 엄정하게 묻는다더니 왜 이렇게 됐어요? 물론 어느 정도 피해의 상당 부분이 회수가 됐다. 회수가 잘 됐으니까 감형을 해주겠다 라는 거지만 범행기간이 장기간이고 피해액의 합계가 130억 원이나 돼서 죄질이 굉장히 무거운데 피해액이 어느 정도 돌아갔고 협조를 했다. 그래서 항소심에서 감형을 받아서 징역 6년에서 징역 5년, 징역 5년에서 징역 3년 6개월, 둘이서 129억 원 횡령했는데 합쳐서 8년 6개월. 그러면은 혼자서 다 뒤집어 쓴다고 하더라도요, 9년으로 잡읍시다.
연봉 14억 정도 됩니다. 물론 뭐 회수된 돈이 있는 부분은 얼마나 회수됐는지 나와 있진 않으니까. 연봉 14억이면 할만하지 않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처벌보단 교화에 초점을 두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형량이 낮은 거. 그런데 그렇다 치더라도 저건 낮아도 너무 낮지 않냐. 그래놓고서 100억 원대 횡령에 대해서 최대치로 본점의 책임을 물을 것이다. 즉 막상 진짜로 횡령한 인간들의 형벌을 저 정도밖에 안 때려주면서 하겠다라는 것은 횡령을 하지 말아라가 아니다. 좀 더 이기적으로 횡령해라. 이런 뜻이죠. 그래서 2018년부터 지금까지 횡령한 금액이 한 1,800억 정도가 된다고 하는데, 그 중에서 회수된 돈은 한 7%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과거에 횡령한 사람들은 어떨까? 이게 2년 전에 한번 방송으로 나왔어요. SBS에서. 지금 유튜브 영상으로 올라와 있는데, 2009년에 동아건설 횡령 사건. 요 당시에 챙긴 돈만 900억 이상입니다. 항상 횡령범들 하면은 맨날 이 이야기예요. 주식이랑 도박으로 탕진. 왜? 탕진하지 않았으면 회수하니까. 그리고 이런 것도 사죠. 부동산 샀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기 부동산 별장에다가 묻어놓기도 하고 막 그러죠. 964억 중에서 회수한 돈은 고작 80억. 대부분이 회수가 되고 있지 않다. 이때는 그래도 징역이라도 세게 때렸어요. 22년 6개월. 근데 지금 3년 6개월이 뭐냐. 또 여수시청, 심지어 공무원도 이런 짓거리 했습니다. 징역 9년, 징역 5년, 추징금 80억, 배상 60억. 공무원 부부 횡령범들이죠. 얼마까지 환수됐는지 알려줄 수 있을까요? 환수 고작 2억 9천만 원. 에다가 플러스 15억. 떼먹은 게 140억인데. 그리고 부부 앞으로 된 재산 없다. 어디로 다 지금 빼돌렸죠. 뭐 가족, 친척 막 이런 쪽으로. 그래서 환수가 어렵다. 또 삼성전자에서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회사 돈 165억 횡령, 환수된 돈 4.5억, 징역 7년. 이땐 그래도 7년이라도 때렸다. 그래서 2조 중에서 1300억 회수됐다. 그러니까 뭐 은행한테 이야기하는 건 좋습니다만 은행만 잡아서 될 게 아니다. 횡령죄에 대해서 뭐 그래가지고 뭐 죄질을 어떻게 하고 반성하니까 그거 반성문 쓰는 거 도구나 카우나 다 써요. 진짜 반성해서 써요? 감형받으려고 하는 거지? 아예 액수에 따라서 형량을 때려버려야 된다. 예를 들어서 최저임금으로 잡고 하루 8시간 노동 해가지고 징역 노동시켜가지고 그 다 갚을 때까지 빵에 넣어야지. 감형이 어딨냐. 지금 뭐 횡령도 문제고요. 횡령은 그래도 뭐 어떻게 좀 더 세게 나갔으니까 괜찮다 칩시다. 근데 요게 문제죠. 배임죄 폐지한다. 아주 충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삼라만상을 모두 처벌 대상으로 삼는 배임죄를 유지할지 폐지할지 정해야 한다면 폐지하는 쪽이 낫다. 미필적 고의까지 적용해서 범위가 너무 넓다. 회사법상의 특별 배임죄라도 폐지해야 된다. 이런 부분을 이야기를 합니다. 아까까지 횡령을 이야기를 했지만 보통 횡령 배임죄 이렇게 붙죠. 그럼 횡령이랑 배임의 차이점이 뭐냐?
자, 횡령죄, 배임죄. 딱 보더라도 횡령죄는 지 주머니에 쳐놓고 배임죄는 뒷돈 받는 거죠. 횡령죄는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자가 그 재물을 횡령한다. 지 주머니에 넣는다. 배임죄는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는 자가 위배하는 행위로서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하거나 제3자로 인해서 이를 취득하게 하는 것. 이게 배임죄다. 그래서요, 요거는 뭐 세게 하는 거 좋다. 근데 요거는 왜 없애려고 하냐. 대표적으로 횡령죄, 아까도 나왔죠? 뭐 우리은행에서 100억 슬쩍한 거. 이런 것들이 횡령이다. 그럼 대표적인 배임죄가 뭐예요? 이런 것들. 부풀려서 과잉 대출 내주는 거. 이거를 폐지하게 되면은 요런 사례가 엄청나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임죄를 왜 폐지를 하냐. 강화해도 모자랄 판에. 지금 새마을금고 왜 터져요? 이런 것 때문에 터지는 거예요. 얼마 전에 중고차 단지 이야기 나온 거 있죠? 임원 끼고서 상무 A씨가 배임행위를 했죠. 또 1,500억 불법 대출을 전말. 그래서 분양가가 7억 5천인데 감정가를 높여서 평가해서 제3자의 이익을 줬다. 인정 비율도 80%. 그러면요, 12억 5천에 80%면 얼마예요? 9억 6천이죠. 분양가 7억 5천짜리를 사는데 9억 6천을 빌려줬다. 무슨 일본의 LTV 120%도 아니고. 부천지역 새마을금고 불법대출. 새마을금고가 제일 많이 나오더라고. 아무래도 여기는 금감원 소속이 아니다 보니까 좀 많이 걸리고 있죠. 그래서 100억 상당의 불법 대출을 또 최근에 해줬다. 그 전에도요, 맨 처음에 새마을금고 뱅크런 났던 것도 배임 때문이죠. 20억 정도의 토지에다가 60억 정도의 대출을 내줬으니까 당연히 문제가 됐던 거죠. 이런 불법 대출들이 엄청나게 횡행할 수가 있죠. 왜? 배임죄가 폐지됐으니까. 보완을 하는 거는 괜찮을 수 있습니다. 폐지하는 게 가장 좋고, 안 되면 이런 식으로 보완을 하겠다. 이게 반대로 된 거죠. 차라리 미필적 고의로 인해서 죄 없는 사람들이 감옥에 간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보완을 하고 정 안 되면은 무죄 추정의 원칙에 따라서 우리 법은 100명의 범인을 잡아들이는 게 아니라 한 명의 억울한 사람을 구한다는 취지가 더 맞기 때문에 차라리 그렇다면 폐지하는 게 낫다. 이런 식으로 나왔으면 모를까. 아니, 배임죄를 폐지하자. 근데 폐지가 안 되면 이렇게 가겠다 라는 것 자체는 대놓고 배임을 하라는 소리예요. 근데 은행권 대출 누구 돈으로 해요? 자기 돈으로 해요? 새마을금고 직원들 저렇게 불법 대출했을 때 지 돈으로 해요? 그 피해 누구한테 가요? 고객한테 가죠. 고객한테 가는데 그거 터져요. 터지면 예금자 보호법에 따라서 지급하고 그러면 새마을금고 중앙에 이런 데로 가죠. 그것마저도 안 되면 이번 정부에서 보증해 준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배임죄 폐지는 쉽게 이야기해서요. 어떻게 보면 되냐면은 어떤 놈이 사기쳐가지고 굉장히 큰 돈을 은행에서 대출을 무리하게 받아가지고 고객 돈에 손실이 갔다. 그러면은 1순위로는 그 고객들의 돈으로 피해를 메꾸자. 2순위로는 고객들의 돈으로 안 되면 국민들의 돈으로 피해를 메꾸자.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금이 굉장히 위험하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1금융권 같은 경우 규모가 크니까 확 그렇게 될 가능성이 없더라도 2금융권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위험하고, 1금융권도 저런 식으로 배임하라고 지금 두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청약통장도 위험하죠. 10만원에서 25만원으로 상향한 이유는 주택도시기금이 없기 때문이죠. 49조에서 13조 9천억으로 2년 3개월 새 35조나 썼으니까. 작년에 특례 엄청 풀었죠. 그리고 올해 신생아 풀고 있죠. 신생아를 더 풀어야 되는데 돈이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기금 모으느라고 상향하고 있죠. 물론 정부가 보증을 안 해줄 가능성은 높지 않습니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지만, 만약에 그렇게 될 경우 이 부분에 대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금자 보호법이 적용 안 되는 통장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주의해서 보셔야 된다. 대표적으로 CME, 그 다음에 MMF, MMT를 비롯해서 주택청약통장, 그 다음에 확정급여형의 퇴직연금제도 적립금, 금현물거래 예탁금, ELS, ELW 이런 것들이 예금자 보호법에서 제외가 되어 있다. 물론 정부가 보장 및 관리를 하고 있지만 당장 빼란 소리 아니에요. 당장 빼란 소리 아닌데 기금이 고갈되면 어떡할 건데? 세금 올려서 하려고요? 아니면은 저기 한은에서 마통 받아서 하려고요? 아니면은 외평기금 더 팔아서 메꾸려고요? 그런 거다. 그러니까 이런 예금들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 은행권 같은 경우도 지금 불법대출 사기가 많이 터지는 곳들 같은 경우는 거기가 집중적으로 조사를 해서 많이 터지는 게 아니라요, 엄청 많이 했기 때문에 드러난 게 그 정도다. 그렇다면은 불법대출이 횡행하는 곳 같은 경우는 고객들의 자금을 굉장히 허술하게 관리할 가능성이 높다. 여기서 배임죄까지 폐지된다면 얼마나 더 허술하게 하겠냐, 개인의 이득을 위해서. 이런 부분들 생각을 해보시면은 예금도 다 같은 예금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항상 지금 이금융권에서 이자를 많이 준다고 해서 넣어놓는 이금융권을 봤을 때 그 재무지표를 확인할 수 있으면 확인해보고 위험하다 아니다를 판단을 하고, 확인할 수 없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안전한 곳으로 더 안전한 곳으로 옮겨놓는 게 좋겠다. 이런 부분을 괜히 말씀드린 게 아니다. 지금 어차피 이금융권의 위기는 옵니다. 위기는 오는데 저런 것까지 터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물론 다른 목적도 있을 수 있겠지만 너무 정치적인 이야기는 하고 싶지 않으니까, 그렇지만 그 불똥이 이금융권까지 또 튀게 생겼다. 그러니까 내 자금은 내가 알아서 굉장히 조심히 잘 관리를 해야 된다. 여기까지 다시 한번 당부 드리겠습니다.